Gene editing 기술은 생물체의 디엔에이를 수정하는 혁신적인 방법으로 CRISPR 씨에이에스 구 시스템이 현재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이 기술을 이용한 기업들은 큰 주목을 받았고 특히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에는 CRISPR 기술이 노벨 화학상을 수상하며 투자자들의 열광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텔리아 테라퓨틱스는 첫 번째로 CRISPR 기반의 인간 치료 데이터를 성공적으로 발표하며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에는 금리가 상승하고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시장 전반에 걸쳐 이러한 기업들의 주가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Gene editing 산업의 주요 기업인 크리스 테라퓨틱스, 빔 테라퓨틱스, 인텔리아 테라퓨틱스, 버브 테라퓨틱스, 에디터즈 메디신, 상암 테라퓨틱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각 기업의 CEO 경력 및 매출 데이터, 최근 오 년간 수익 동향 및 피이알을 분석해보았습니다. 크리스 테라퓨틱스는 최초로 CRISPR 기반 치료제를 승인받았으며 빔은 새로운 base editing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텔리아는 in vivo 편집에서 선두주자로 자리 잡고 있으며 버브는 심혈관 질환을 타겟으로 한 유전자 치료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에디터즈 메디신은 눈 관련 질환 및 혈액 질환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이며 상암 테라퓨틱스는 제트에프엔 기반의 유전자 편집 기술로 다양한 분야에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기업은 독특한 강점과 도전을 가지고 있으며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gene editing 업체들은 더욱 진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각 회사의 투자 검토와 시장 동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적절한 투자 전략을 세우기 위해 구체적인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